저만의 시크릿 매장이 있어요.
어디예요? 진짜? 와, 번개가 확 치는 것 같아, 머리에.
네.
이거 우리 메아리들에게 진짜 이건 good news야, good news. 네, 안녕하세요. 우리 메종레아 가족 여러분, 메아리들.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우리가 이렇게 어디 좋은 곳으로 다니려면 신발을 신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한 50 정도 넘어서부터는 하이힐을 못 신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방송이나 어떤 무대에 설 일 있으면은 하이힐 이렇게 싸가지고 다니고 평상시에는 그냥 투박한 운동화. 근데요, 제가 이분을 만나고는 저의 어떤 구두 라이프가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리 실장님이라고. 이분은요, 우리나라 최고의 연예인들의 모든 그 외적으로 보이는 것, 또 뭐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내적인 부분까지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관여를 해주신 숨어있는 고수십니다. 그분의 우리 리 선생님의 집에 감히 제가 <laughs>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야의 고수로만 남고 계신 거예요? 왜 드러나기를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물론 스타일리스트로 활동을 했지만 그 배우들이 원래 멋졌던 것처럼 더 인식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네.
네.
우리 진작 만났어야지 제가 뭔가 좀 저의 어떤 스타일이 확 업그레이드 되는 건데 이제야 이렇게 뵙게 됐네요.
아, 네. 네. 아,
저 한 번 인연 맺으면 오래 가는 거 아시죠?
아, 네.
이렇게 즐겨요.
아, 예.
네, 이렇게 붙잡고 늘어질 거예요.
<laughs> 언제든지. <laughs>
<laughs> 오늘은 이제 하나의 첫 번째 아이템을 잡은 게 발이 아플 때.
네.
왜 우리가 예쁜 구두, 높은 구두 뭐 이런 걸 신으면 쩔룩쩔룩거리잖아요. 막 피나고 발뒤꿈치에서 밴드 붙이고 막 약국 가고 그러는데
네네네. 촬영을 할 때 특히 제가 했던 그 배우님들은 드레스를 입거나 아주 그 포멀한 차림을 하셔야 될 때가 많았었어요.
그렇지. 그렇죠.
예쁜 구두만 신겨주면 중요한 게 아니라 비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저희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5, 6cm 정도의 사실 미들급보다 살짝 높은 게 다리에 텐션도 주면서 긴장감도 주면서 건강에 제일 좋다고 해요.
5cm 정도가.
네네. 그런데 의외로 배우들한테 필요한 구두들은 11cm 이상.
훨씬 높. 이건 한 20cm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한 15 정도 되는 길이죠.
이거는 2층 높이도 아니라 한 3층 높이 정도 되는 구두. 이거 신고 걸어 다닐 수 있어요?
걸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게 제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 이거 신고 만약에 삐걱하면 거의 추락.
사고죠. 네. 제가 진짜 보험도 들고 싶었던 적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맞아. 그 발목 삐끗하면 어떡해요.
네네.
인대 나가고.
그래서 촬영장 다닐 때마다 이 신발보다 더 큰 가방을 들고 다녀야 되는 상황이 아주 흔했어요.
거기는 뭐가 들어있어요?
저는 슈즈 이너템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슈즈 이너템. 뭐가 있을까? 저는 보통, 저도 이제 요 정도 구두는 많이 이제 신었거든요.
네네네.
방송할 때라든가. 그러면 꼭 뒤꿈치가 아프고 앞꿈치가 또 막 쪼이고 이래서 뻘겋게 되고 피나고 그러면 그냥 밴드 가지고 다니고 붙이고.
네네네네. 네, 네네.
근데 그게 잘 떨어져.
보통 약국으로 가시죠. 그래서 저는 구두를 새로 구입하거나 아니면은 구두가 불편할 때 저만의 시크릿 매장이 있어요.
예. 어디예요?
다이소입니다.
아! 진짜?
이게 제가 다른 분들은 생활 아이템들을 사러 가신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패션을 위한 아이템으로 다이소를 많이 방문을 하는 편이었어요.
네. 다이소의 패션 용품이다? 의외인데요.
근데 정말 다양하게 많아요.
아니, 이런 게 다이소에 있었어요? 왜 내 눈에 안 띄었지?
네. 사실은 이 아이템을 쓰게 된 사연은 저한테 진짜 눈물 콧물 나는 사연이 있어요.
네. 뭔데요?
H모 브랜드에서 좀 큰맘 먹고 구두를 고르다가 매장에서 한 30분을 걸어 다니다가 깔별로 주세요. 그런데 이 신발 신고 2주 만에 정말 길거리에서 진짜 운 적이 있어요.
나도 한번 그래보고 싶다.
바로 앞에 있는 약국에 가서 밴드를 사서 붙였죠. 안 신던 양말도 신고. 그래도 아픈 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자꾸 떨어지고 막 이러더라고.
예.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다이소에 갔는데 이 아이템이 생각보다 전 굉장히 요긴했어요.
이게 1,000원이에요?
1,000원이에요. 다 1,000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붙이는 거죠?
거예요.
이렇게 붙이는 건가요?
그쵸, 그쵸. 이렇게 안쪽에.
굽어진 곳이 밑으로 내려가게?
네네네네네. 이런 입체감 때문에 양말하고의 밀착력도 높여주고 덜 밀리게 해주는 것 같아요. 살색도 있고 블랙도 있고.
어머, 나 당장 다이소 간다. 어머, 이건 뭐예요?
이거는 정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뒷부분은 겔로 되어 있고 젤 타입, 그리고 앞에는 스웨이드.
어머.
왜 꼭 맨발을 신어야 되는 상황 생기잖아요.
네, 네.
얘보다 얘가 더 쿠션감이 좋아요.
아.
난 얘로 만족하지 못한다 했을 때 얘가 되는 거예요.
얘도 1,000원?
네.
어머, 세상에.
그리고 요즘은 구두가 디자인이 너무 예쁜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컬러감이 좀 돋보이는 아이들, 이럴 때 투명 형태.
투명한 것도 있어요?
네, 진짜 여름에 너무 요긴해요. 어떤 신발이든 심지어 전 부분적으로 잘라 쓴 적도 있어요.
아, 이 구두에 맞춰서.
예, 예, 폭이 얇아지니까.
이거 어느 다이소나 다 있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다이소엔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 세상에.
1,000원입니다.
어머, 다 1,000원이야.
1,000원의 행복이죠.
와, 번개가 확 치는 것 같아, 머리에.
네. 얘는 나름 이 기존 제품들보다 하이브리드형이에요.
얘는 뭐예요?
발바닥 뒤꿈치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연결이 되는구나. 아, 그럼 이런 로퍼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렇게.
아, 그럼 훨씬 더 안정감이 있겠다.
네.
쿠션감이.
네네네.
신었을 때 불편하진 않아요? 혹시?
저는 사실은 신발을 한 사이즈나 반 사이즈 정도 크게 신어요.
큰 거.
일부러. 기성품들이 모든 발을 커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그럴 거라면 조이게 신는 것보다는 넉넉하게 신고 양말이나 아니면 이런 제품들을 도움을 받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반 사이즈나 한 사이즈 큰 신발을 사라. 요것도 좋은 팁이네요.
네.
이거 우리 메아리들에게 진짜 이건 good news야, good news. 저희가 뒤꿈치에 붙이는 다이소의 아이템, 신박템을 <laughs> 알아봤는데, 앞쪽에도 우리가 이제 높은 거 신으면 이렇게 힘이 쏠리게 되잖아요.
네. 네. 네.
앞꿈치 쪽에 아플 때가 또 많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특히 높은 신발을 신었을 때는 뒤꿈치보다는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잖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배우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레드카펫. 굉장히 우아하게 서 있어야 되잖아요.
높은 거 신으면.
네. 그런데 발은 울고 있는 거죠. 온 발에 그냥 긴장을 완전히 하고 있는 거예요.
신경을.
이것도 저 모 배우님한테 신겨드렸던 구두인데
네.
얘가 1,000원입니다. 네.
다이소 1,000원.
모든 구두를 천상계로 올려버리는 그런 아이템인 거예요. 보시면 여기 스웨이드 질감인데 뒤쪽은 또 겔이에요.
네. 방향이 이렇게, 그죠?
네네네.
삐져나오는 쪽으로.
네네. 이걸 너무 앞쪽으로 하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아치 끝나는 부분에 거기가 힘을 제일 많이 받거든요.
아, 약간 예. 그렇지, 그렇지. 얘는 또 모양이 이렇게 다이아몬드형이네, 이렇게. 그죠?
특이하죠.
예, 예. 물방울 모양인가?
요 아이는 이런 슈즈처럼 여름에 많이 신는 앞에가 이렇게 오픈돼 있는 스타일의 샌들이나 이런 긴 아이템의 앞코 부분이 나오면 네, 안 예쁘죠.
앞이 보이는. 아, 그럼 보이지. 발바닥 밑에 살짝 보이니까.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커팅이 있는 것들은 샌들을 신었을 때 딱 그 가장 불편한 부분만 지지하고 발가락 부분에는 해당이 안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거의 깔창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
네, 이런 아이들은 저는 완전 하이힐은 아니지만 사실 안 불편해도 기본 깔창은 깔아요, 기본적으로.
부츠. 그럼 이런 부츠 사시고는 항상 무조건 이런 걸 이렇게 까세요?
네, 신을 때는 깔아요.
아, 그래요?
네.
어머, 구두 가게 갔다가는 바로 다이소로? 네.
그렇죠.
아니, 왜 이걸 인지 알았지? 에르땡땡에 가서 그 비싼 구두를 신고 피를 철철 흘릴 때 <laughs> 약국으로 가지 말고 다이소로 가서 이렇게 앞꿈치 뒤꿈치 1,000원입니다.
네. 네.
네, 저희 이게 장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이거 1,000원어치 사셔도 아무 1원도 안 들어옵니다. <laughs> 근데 진짜 이거는 생활에 꿀팁을 넘어서 다이아몬드 팁이다.
네. 언더웨어를 갖춰 입듯이 슈즈 이너템을 좀 갖춰야 될 것 같아요.
슈즈 이너템. 자, 오늘 진짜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리 선생님을 만난 이후로.
아니, 발이 편해야 만사 형통인 것 같아요.
네. 삶이 편하죠.
네.
네. 아우, 정말 너무너무 오늘 귀하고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네.
우리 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메아리들 조댓구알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구독 누르고 지금 보시는 거 맞죠? 다음번에도 리 선생님 모시고 세상에 들어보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스페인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진짜 올리브오일 꾸르띠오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보이는 버튼을 클릭해보세요.